에? 자라탕도 팔아요? 진짜? 어. 이거 뭐야?
帽子一点也看不中。侬买这个一顶帽子，那么几百块行钿了，因为老便宜啊。
음.
메추리.
와, 메추리? 어, 메추리 겁난다, 야.
이거 통째로 메추리 언니가?
많이 달아?
내가 한 모금 마셔볼게.
어. 십 년. 와, 여기가 다 보이네.
엄마, 우리 당연히 여기서 사진 찍었어.
몰라, 어디서 찍었는지.
회 많지, 민준아. 다리. 다리도 있어.
배도 많고.
이거 봐요. 응? 아빠 같이?
우와, 배 타고 있는 게 있네.
민준이는?
이거는
아, 형, 형, 형 나와, 형 나와. 형 나와야 돼, 형 나와야 돼. 형 나와야 돼.
아니야, 승민아, 그냥 냅둬.
우와! 우와! 여기서 먹어?
들어가. 식당. <clears throat> 오늘의 점심은 여기서 먹겠습니다. 빠밤. 자, 여자들은 뭘 하고 있는지 보러 갑시다.
어, 민준이는?
어, 식당에 들어갔어요, 옆에.
누가?
다.
너네 여기 좀 나눠 앉지 그래.
아, 나 여기 앉고 싶어.
<laughs> 민준이. 이게 뭐예요? 무슨, 무슨 면이에요?
몰라, 뭘 시켰는지.
무슨 면이에요?
몰라, 이거 뭐.
이건 안 매워?
숟가락 그거 돼.
아유, 장모님이 골든벨을 울리셨습니다. <laughs>